추운 겨울 하늘엔 눈이 소복소복 내리고 있었어요. 작고 여린 소녀 하나가 맨발로 눈 쌓인 거리를 걷고 있었답니다. 그 아이는 성냥을 팔고 있었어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성냥팔이 소녀예요. 성냥팔이 소녀는 아주 오래전 따뜻한 집에서 엄마와 함께 웃으며 지냈지요. 하지만 엄마가 하늘나라로 떠난 뒤 모든 게 달라졌지요. 아빠는 점점 더 무뚝뚝해지셨고 아이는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았어요.
엄마는 하늘 별이 되어 밤마다 날 지켜보시죠. 아빠와 나는 차가운 방에서 따뜻한 꿈을 꿔요. 빵 한 조각도 귀한 날들, 웃는 법도 잊었지만 엄마가 주신 따스한 사랑 가슴에 꼭 안고 살아가요.
소녀는 기억했어요. 별빛 아래서 엄마가 속삭이던 다정한 말들. 그 기억 하나만으로 버틸 수 있었답니다. 그날도 참 추운 겨울이었어요. 소녀는 낡은 옷을 껴입고 바구니에 성냥을 담아 거리로 나왔죠. 거리엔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아무도 소녀를 돌아보지 않았어요.
하얀 눈이 펑펑 내려요. 작은 발은 꽁꽁 얼었죠. 성냥 사세요. 따뜻한 불빛, 손끝에 꿈이 피어요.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춥고 외로운 길가에서 조그만 불빛 하나면 마음도 따뜻해져요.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소녀의 작고 떨리는 목소리는 바람에 묻혀버렸고 사람들은 바삐 지나쳐만 갔어요. 지나가는 마차를 피하다 신발까지 잃어버렸죠. 성냥팔이 소녀는 발이 너무 시려웠지만 계속 걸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소녀는 커다란 집 앞에 멈춰 섰어요. 창문 너머로 환한 불빛이 반짝이고 행복한 웃음소리가 새어나왔죠.
창문 너머 불빛 반짝 웃음소리 가득 찼어요. 케이크와 나무 선물 상자 꿈처럼 반짝이네요. 나도 저기 있었으면 엄마랑 손잡고 웃었을까. 유리창 너머 그 세상은 너무 멀고 따뜻해요.
소녀는 두 손을 꼭 움켜쥐고 집 안을 바라보았어요. 케이크, 선물, 따뜻한 식탁. 그곳은 너무나 멀고도 따뜻해 보였어요. 너무 추워서 견딜 수 없게 된 소녀는 성냥 하나를 꺼내 조심스레 켰어요. 불꽃 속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답니다.
작은 불꽃 살며시 피면 고기 냄새 솔솔 나요. 반짝이는 나무 아래 엄마 모습 보이네요. 또 하나 켜니 촛불빛에 할머니가 웃고 있어요. 불빛 속엔 내가 꿈꾸던 세상이 살며시 와요.
고기 냄새, 트리, 촛불 그리고 할머니가 환한 미소로 서 있었어요. 그 순간만큼은 추위도 외로움도 잊을 수 있었지요. 소녀는 다시 성냥을 켰어요. 남은 성냥을 하나하나 천천히 모두 켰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불빛 속에서 할머니가 손을 내밀었어요.
마지막 성냥 켜지자 할머니가 날 안아줘요. 혼자 있긴 너무 무서워. 함께 있어주세요. 엄마가 기다리는 곳 따뜻한 별의 나라. 이제는 울지 않을래요. 할머니 같이 가요.
소녀는 할머니에게 말했어요. 저만 혼자 두고 가지 마세요. 이렇게 다시 헤어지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소녀는 미소 지으며 할머니와 함께 하늘로 올라갔답니다. 엄마가 기다리는 천국을 향해 멀리 멀리 떠났지요. 다음날 아침 사람들은 길가에 앉아 잠든 듯한 소녀를 발견했어요. 작은 미소를 머금은 채 손엔 성냥이 들려 있었죠. 하지만 아무도 몰랐답니다. 소녀가 마지막 그 밤에 얼마나 따뜻하고 행복한 꿈을 꾸었는지. 성냥팔이 소녀는 이제 더 이상 춥지 않답니다. 천국에서 엄마와 할머니와 함께 따뜻한 불빛 아래 웃고 있을 거예요.